안녕하세요, 낚시입니다. 오늘은 배스 낚시를 또 성남저수지로 왔어요. 어, 이번에는 꼭 한 마리 잡고 가고 싶습니다. 진짜로. 오늘 채비는 이 호 합사에 십사 그램 프리리그 싱커에 오마이갓 피싱에서 파는 무야호
무야호
삼 점 팔 인치입니다. 그리고 릴은, 릴은 도요우라노 이거요. 로드는 다크호스 배스입니다. 어, 방금 건드렸다. 아씨야. 건드려야지. 어, 뭔가 입질했다. 혹시 몰라서 챔질해봤고요. 와,
무야호.
먹어버렸네, 배스가. 아, 잠시만. 야, 입질을 박았거든요, 한번. 근데, 하, 무야호 웜을 그냥 반토가리 내버렸어요. 그렇다면 센코웜으로 일단 반응이 있다는 거거든요. 저렇게 잘라먹는 녀석들은 작다는 거니까 요 센코웜으로 한번 공략해보겠습니다. 이번 색, 이번 색상은 빨간색이라 충분히 어필할 수 있는 컬러거든요. 충분히 어필할 수 있어요. 충분해요, 충분해. 나이사 좋았고, 나이사가 여기지.
입질이 들어왔다는 거, 어, 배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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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스! 배스 이만하게 계속 놀고 다녀, 여기서. 저기, 저기. 계속 날파리, 요 날파리 보면서 쫓아다니고 있어. 오 센티미터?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것들이 지금 돌아다니고 있어요. 어, 건드렸다. 어. 저걸 좀 건드려. 아우, 갔다. 진짜 왜 이렇게 예민한 느낌이지? 스베가 또 요 얕은 연안 쪽에 강하기 때문에 특히 이렇게 저수온기에는 반짝반짝거리는 걸 활성도가 안 좋아서 별로. 근데 패딩은 했으니까 패딩은 했고, 그러니까 일단 얕은 shallow에 붙어있다는 걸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스베로 공략할 거예요. 지금 제가 요, 요, 연안으로 배스가 한 마리, 두 마리씩 조그마한, 조그만한 게 일자도 안 되는 것들. 그놈들이 돌아다니고 날파리를 쫓아다니면서 돌아다니고 있긴 하거든요. 그죠? 꽤 날아가네, 스베. 그때.
잡았다. 아, 나이스. 잡았습니다. 오! 나이스. 나이스, 너 일로와. 나이스, 나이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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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이스. 와. 오, 나이스. 아.
이 소리는 전북 임실군 성수면 성수리 성남저수지에서 낚시 소년이 배스를 씻는 소리입니다.
이걸 잡아버리네? 오, 잡았어요. 음, 한, 자 정도? 예. 좋아. 너는, 클라스 너는 인정. 너는, 감금 체포해야 된다. 아, 예. 아빠는 이 소식을 모르고 있는 거야. 근데 아빠가 잡으면 끝이야. 습에 물었어. 아빠, 저기 연안이 답이구만. 저 연안이가 한 번 던졌더니 바로 숲을 넘어올 때 바로 물었어. 요런데 숲을 넘어올 때 습에로 딱 긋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이렇게 한 번 챘거든? 근데 뭔, 뭔가 좀 묵직한 감이 있더니 이 녀석이었어. 너 정신 차려. 정신 차렸네.
찍었어?
어.
오랜만이네.
채색 겁나 예뻐.
무지개 배스.
아빠.
좀 꺼내놔.
어. 와, 대박. 저 붕어 조사님들도 나 잡는 거 봤는데 갑자기 어, 혹시 잉어냐? 근데 그 물소리 나잖아. 잉어 피딩하시는 줄 알았네. 근데 내가 딱 끌어올리니까 배스인 거 알았어. 아, 뭐였습니까? 그렇지, 이러면 한 마리 더 뽑아냐? 그냥 그림인데, 여기는. 안 나올 리가 없잖아.
안 나올 리가 있나. 어, 잠시만. 이런 거 나와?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